후원 업체로부터 억대 금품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던 프로야구 KIA 타이거즈의 장정석 오십일 전 단장과 김종국 오십일 전 감독이 항소심에서도 무죄 판결을 받았다. 서울고등법원 형사 십삼 부 재판장 백강진은 이십구일 배임수재 등의 혐의로 기소된 장 전 단장과 김 전 감독에게 일 심과 동일하게 무죄를 선고했다. 이들에게 광고계약 관련 편의를 요청하며 돈을 건넸다는 배임증재 혐의로 함께 기소된 외식업체 대표 김모 육십육 씨 역시 무죄를 선고받았다. 재판부는 김 씨가 전달한 돈이 언행이나 전달 방식 정황 등을 고려할 때 기아 구단을 위한 후원의 의미로 건넨 격려금일 가능성이 크며 김 씨가 장 전 단장이나 김 전 감독에게 사적으로 금품을 준 것으로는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다. 또 재판부는 장 전 단장과 김 전 감독의 행위가 도덕적이거나 법적으로 정당한지는 의문이라면서도 검찰이 제기한 배임수재 및 증재 혐의에 대한 형사책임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일 심 판단을 항소심도 받아들인다고 밝혔다. 장 전 단장과 김 전 감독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광고계약 편의를 요청받고 그 대가로 함께 일억 원을 받은 혐의로 기소됐다. 김 전 감독은 같은 해 칠월 선수 유니폼 견장 광고와 관련된 편의 제공의 대가로 육천만 원을 받은 혐의도 있다. 재판부는 장 전 단장에게 적용된 배임수재 미수 혐의에 대해서도 원심과 마찬가지로 무죄를 선고했다. 장 전 단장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서 팔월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계약을 앞두고 포수 박동원, 현 LG 트윈스에게 최소 십이억 원의 계약금을 보장해주겠다며 세 차례 이억 원을 요구했으나 거절당해 미수에 그친 혐의를 받았다. 재판부는 장 전 단장과 박 씨 사이의 녹취 내용을 토대로 양측이 청탁에 대해 합의한 정황은 없었다고 봤다. KBO 규약상 당시 에프에이 계약이 금지된 시기였다는 검찰 주장에 대해선 케이비오는 사단법인이며 내부 규정 위반이 곧 형사처벌로 이어지기는 어렵다고 판단했다. 억대 뒷돈 혐의, 기아 장정석 전 단장 김종국 전 감독 일 심 무죄. 스폰서로부터 억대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기소된 프로야구 기아, 기아 타이거즈의 장정석 전 단장과 김종국 전 감독이 일 심 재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다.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합의 이십일 부 재판장 허경무는 사일 배임수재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장 전 단장과 김 전 감독에게 무죄를 선고했다.
금품을 건넨 혐의로 함께 기소된 외식업체 대표 김 씨에게도 무죄가 내려졌다. 장 전 단장과 김 전 감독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김 씨로부터 회사 광고가 들어간 야구장 펜스 홈런존 신설을 부탁받고 그 대가로 일억 원을 받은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. 김 전 감독은 같은 해 칠월 김 씨에게 선수 유니폼 견장 광고와 관련된 편의를 제공한 대가로 육천만 원을 받은 혐의도 있다. 재판부는 검찰은 김 씨가 회사 경영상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부정한 청탁을 했다고 주장하나 업체의 목적이나 운영 방식 등을 보면 그런 청탁을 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오히려 김 씨가 김 전 감독의 요청에 응한 것으로 보인다고 판시했다. 또한 기아 팬이었던 김 씨가 평소 기아가 포스트 시즌 진출 시 일억 원을 격려금으로 주겠다고 말했고 실제로 케이티와의 와일드카드 결정전 당일 원정팀 감독실에서 일억 원을 전달했다며 부정한 청탁이었다면 여러 사람이 오가는 장소에서 수표로 주고받는 방식은 사용하지 않았을 것이란 점 등을 고려하면 대가성 있는 금품 제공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밝혔다. 장 전 단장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팔월 사이 자유계약 선수 계약을 앞둔 포수 박동원, 현 엘지 트윈스에게 최소 십이억 원의 계약금을 보장해주겠다며 이억 원을 요구했다가 거절당한 혐의, 배임수재 미수 로도 기소됐지만 이 역시 무죄가 선고됐다. 재판부는 장 전 단장이 박 선수에게 먼저 계약금을 높여줄 테니 일부를 돌려달라고 제안했지만 박 선수가 이에 대해 동의하거나 합의한 사실은 없다며 선수가 단장과의 대화에서 자신이 원하는 계약금을 언급한 것이 부정한 청탁인지 의문이라고 판단했다. 덧붙여 에프에이 자격을 얻기 전 에프에이 계약 관련 논의 자체를 금지하는 템퍼링, 사전 접촉은 KBO 규약 위반이긴 하나 이는 KBO 내부에서 징계 여부를 다뤄야 할 사안이라며 이를 넘어 형사적으로 처벌하는 것은 죄형법정주의와 형벌 규정의 명확성 원칙에 어긋날 수 있다고 했다. 검찰, 기아 장정석, 김종국의 사 년형 요구, 후원사 금품 수수 의혹. 기아 타이거즈의 장정석 전 단장과 김종국 전 감독이 후원업체로부터 수억 원의 금품을 받은 혐의로 검찰로부터 징역 사 년을 구형받았다고 십팔 일 밝혀졌다. 취재 결과에 따르면 검찰은 지난 삼 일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일 부 허경무 재판장에서 진행된 결심 공판에서 장 전 단장과 김 전 감독에게 각각 사 년, 커피업체 김모 회장에게는 이 년의 징역형을 구형했다. 이들의 일 심 판결은 다음 달 사 일에 선고될 예정이다.
장 전 단장과 김 전 감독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일 기아의 포스트시즌 경기 당시 감독실에서 김 씨로부터 홈런존 광고 계약 편의를 부탁받고 일억 원을 수수한 혐의, 배임수재로 기소됐다. 김 전 감독은 같은 해 칠월에도 유니폼 광고 계약과 관련해 육천만 원을 받은 혐의가 추가로 있다. 김 씨는 이들에게 금전을 제공한 혐의, 배임증재로 함께 재판을 받고 있다. 세 사람은 금품 수수 사실은 인정하지만 이에 대한 대가나 청탁이 있었다는 점은 부인하고 있다. 김 씨가 오랜 팬으로서 팀을 격려하기 위해 준 돈이라고 주장한다. 김 씨는 커피 사업 외에도 대형 부동산 개발사도 운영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. 실제로 기아 타이거즈를 제외한 KBO 리그 아홉 개 구단 중 몇몇 팀은 장 전 단장 등에게 형사 혐의를 적용할 수 없다는 입장으로 검찰의 참고인 조사에 자진해 나섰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알려졌다. 국내 프로야구계에서는 광고주를 적극적으로 유치해야 하는 환경상 광고를 제안하는 업체가 나타나면 구단이 진심으로 환영하는 게 일반적인 상황이다. 반대로 광고주가 구단에 특별한 편의를 요청하는 구조는 성립하기 어렵다는 설명이다. 김 씨 측 관계자는 김 씨가 전달한 금액이 선수단이나 코칭 스태프에게 제대로 배분되지 않은 점은 문제가 있지만 이는 청탁이나 대가성이 없는 지원금일 뿐 형사처벌 대상으로 삼을 수는 없다고 주장했다. 검찰 측은 장 전 단장이 김 씨의 요구사항을 구단 마케팅 부서에 직접 전달해 실행 계획을 수립하도록 한 점 등 다양한 특혜를 제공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. 김 전 감독 역시 구단 광고 담당자에게 김 씨 업체 관계자 연락처를 알려주는 등 광고 계약 체결 과정에 관여했으며 이로 인해 김 씨의 요구가 최대한 반영된 맞춤형 계약이 성사됐다는 이유로 장 전 단장과 김 전 감독에 대해 엄중한 처벌을 요구했다. 한편 장 전 단장은 에프에이를 앞둔 박동원 선수, 현 LG 트윈스 계약금을 십이억 원으로 늘려주겠다며 이억 원을 요구한 혐의, 배임수재 미수 도 있는데 장 전 단장 측은 이에 대해 박 선수 측에서 어떠한 부당한 청탁도 하지 않았다며 무죄를 강조하고 있다.